공수처에서 그 영장 집행을 경찰로 넘긴다는 거예요.
예.
참 개새끼들이 아주 좀 새끼들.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엊그저께도 이 이제 패널들이 종편에서 나와서 지금 하는 얘기가 뭐냐면 국가의 대통령이 법을 안 지키면 되냐 이걸 갖고 계속 얘기를 해요. 국가의 법을 윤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해야 되고 법을 지켜야 되는데 돼야 되느냐.
예.
지금 윤 대통령 이야기는 뭐냐면은 공수처가 불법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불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지킬 수가 없다.
예.
근데 지금 공수처가 이걸 경찰에 넘긴다는 이야기는 자기들이 지금 할 수 없는 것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?
그래 다 잡아 여야 돼 그죠?
그래요.
다.
그런데 경찰로 넘기면 경찰은 뭐가 없냐면 영장 청구권이 없어요.
저거, 예. 예. 예.
경찰은
예.
경찰이 검찰이 영장 청구하죠.
수사권은 있는데 예. 영장을 그 청구할 권한이 없고, 예.
체포 영장 청구는 검찰이 합니다.
그래 검찰이 하는데 경찰은 그걸 할 수 없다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는 지금까지 한 게 무효라는 거야. 공수처에서 하는 게.
그렇죠.
그럼 불법이었다는 거예요, 그게.
예, 불법이라는 거죠.
불법이라는 거예요.
그러면 예.
그래서 지금 저기 국민의힘에서 지금 저 영장 청구 공수처 이 사람이 150, 대통령 쪽에서 150 몇 명을
예.
고발했.
고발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저놈들 다 잡아내야 돼.
그러니까 경찰도 기소권도 없고 영장 청구권도 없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 안 가. 그러면 방법이 없는 거야.
예.
청구할 권한이 없어요.
또 검찰도 수사할 권리가 없어.
그럼 끝난 거야. 그렇죠.
<laughs>
경찰은 아니 검찰은 또 무슨 권이냐면 수사권이 없어요.
수사권이 없어.
수사권이 없어. 그러니까 영장 청구는 할 수 있고 기소는 할 수 있는데 수사 없는 영장이 어디냐고.
예, 종편에 나와서요.
예.
떠들어댔던 우리 저 종편 패널들 말이에요.
예.
이거 잘 들어야 돼요. 예, 국민들을 현혹하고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주장했던 것이 뭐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의 수반인데 왜 법을 안 지키냐. 그러면 누가 법을 지키겠느냐. 이걸 가지고 계속 떠들더라고요.
예.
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는 공수처가 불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난 갈 수가 없다.
네.
지금 불법한 것이 또 드러났잖아요.
드러나서 넘긴 거예요? 넘겼는데 <laughs> 대통령 체포로 못 갑니다. 경찰은.
경찰은 또 못 가잖아요.
못 갑니다.
예.
아니 뭐 저 방송에 나오는 그 저 패널 나부랭이들 어디 가지고 더 주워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그쪽에 특정 지역 진영에 나팔수 역할하는 기라.
절대 못 갑니다. 예.
그놈들 혓바닥을 다 앞으로 잘라줘야 돼 그거.
국민들은 그런 방송이나 그런 패널을요, 보면 안 됩니다. 열불나니까 안 보는 사람들 많더라고요.
그래 병 걸려 병 걸려. 우리 내가 이번에 데리고 왔다 우리 아들들이 보고 스트레스 받아 눈 받아가 아가 이상하게 되겠더라고.
예.
제발 보지 마라 그거. 왜 봐가 네 병 걸려 지금 직전에 가 있는 지금.
근데 이 전광훈 TV에서 이거 우리가 이런 거 하잖아요. 헌법학자도 있고 또 우리 목사들은 또 설명을 쉽게 잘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뼈대 있게 딱딱 추려서 얘기를 해주니까 이게 우리가 그 종북 세력만 하다가 중국 세력 얘기를 하기 시작했잖아요.
예.
친중 세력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다. 이게 확 퍼져버린 거예요.
그것도 지금 장 목사님이 우리가 선거 끝나자마자 우리가 이거 부정선거다, 부정선거다 다 귀를 닫고 입을 닫고 있을 때 유일하게 전광훈 TV만 부정선거 얘기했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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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근데 이 부정선거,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는 그렇게 말을 해요. 뭐냐면은 극우 세력의 유튜버에 힘입어 가지고 이 비상계엄을 했다, 윤 대통령이.
예.
근데 지금 국민들이요, 지금 50%가 넘게 부정선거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어요.
맞아요. 예.
예? 장학일 목사님이 이번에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.
굉장한 역할을 한 거지. 아 그렇죠. 우리는 장전.
아니 나야 뭐.